이번에 낙찰받으신 스토리를 듣고 싶어요. 뭐 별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검색하다가 그냥 괜찮아 보여서 샀어요. 근데 그냥 낙찰이 된 것 뿐이죠. 근데 그게 서울에도 있고 뭐 안양에도 있는데 뭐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아, 저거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으니까 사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뭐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러니까 입찰을 한 거죠. 입찰해서 떨어지면 마는 거고 붙으면은 뭐 돈 버는 거니까. 저는 이제 주택을 싫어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상대적으로. 왜냐면은 이제 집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기존 집들도 막 정리하고 있는 수순에서 집 개수를 더 늘리는 건 당연히 부담스러운 일이죠. 어떤 분들은 뭐 1가구 뭐 3주택자를 막 걱정하시는데 저는 뭐 1가구 30주택자였죠. 저는 1가구 30주택자였는데도 뭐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다주택자의 인생을 저는 사는데 개수를 줄이다가 또 괜찮아 보이는 게 나타나. 그러면 그냥 뭐 사야죠. 어떡해요. 사고 나서 처리는 그 뒤에 이제 하는 거죠. 하고 나서 돈을 벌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항상 이렇죠. 어떤 분들은 저를 무슨 뭐 100% 성공률의 무슨 사나이처럼 뭐 착각하시는데 뭐 지금까지 뭐 사서 손해본 경험은 없지만 거꾸로 더 큰 돈을 벌 수 있었는데 저 기회를 놓치고 조금 작은 투자로 이렇게 한 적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 동네에 샀으면 돈을 더 많이 벌었을 텐데 이쪽 동네에 사가지고 상대적으로 못 번 것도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저는 그게 베스트라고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한 거죠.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물건이 있는데 시세가 뭐 예를 들어 얼마인데 한 이 정도 써서 붙으면 좋겠다 하고 써서 붙으면은 그 차익만큼은 제가 번 거죠. 집값이 떨어질지 아닐지는 몰라요. 미래에 가봐야 되니까. 근데 어찌됐든 저는 현재는 시세 차익을 확보한 상태니까 잘 운영을 해봐야죠. 그러다 보면 또 좋은 기회가 오겠죠? 근데 핵심은 뭐냐? 저는 소유권을 얻었죠. 저는 어떤 물건의 소유권을 3개를 얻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분위기에 투자 안 하는 분들은 아무런 소유권을 못 얻겠죠? 그러면 소유권이 있어야 뭐 벌든 손해를 보든 하는데 소유권이 없는 분들은 뭐 손해는 안 보겠지만 벌지도 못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의 책임을 본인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가 이득으로 올 수도 있고 그 결과가 손해로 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핵심은 내가 어떤 행동을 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부자가 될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나는 뭐 요즘 뭐 분위기 안 좋으니까 집값 더 떨어지면 사야지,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없는 거예요. 현 상태를 유지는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 것인가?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죠. 말씀하신 그 행동 중에 저축도 포함됩니까? 당연하죠. 저축은 되게 좋은 행동입니다. 왜냐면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하든 회사를 때려치든 다 결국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없는데 때려치는 것만큼 멍청한 게 없죠.
맞죠? 돈이 있어야지 뭐 나와서 뭘 사는데, 생활을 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돈이 없으면. 그러니까 저축을 한다는 거는 되게 좋은 일이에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 사람들은 저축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뭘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돈이 없어서 못해요. 항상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은 대학교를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근데 10년 뒤에 대학교를 가고 싶어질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그 10년 동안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돈을 막 흥청망청 썼어. 근데 10년 딱 지나고 나서 갑자기 정신을 차리고 갑자기 대학교를 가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돈이 없네. 그럼 대학교를 못 가겠죠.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 내가 사업을 하고 싶은데 내가 3년 뒤에 사업을 하게 될 것 같아, 미래에. 근데 현재는 몰라. 그래서 전혀 돈을 안 모아놨어, 3년 동안. 그래서 막상 그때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과 어떤 인맥과 기회가 생겼는데 돈이 없어서 못해. 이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할 거 없으면 저축하세요. 저축도 왕창 많이 하세요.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하세요. 돈만큼 좋은 자원이 없어요. 모든 걸, 거의 세상의 모든 걸 다 돈으로 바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할 거 없으면 돈을 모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물건도 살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차도 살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결혼도 할 수 있어요. 돈이 있으면. 내가 결혼하고 싶은 여자를 만났는데 돈이 없으면 결혼도 못해요. 대표님은 예금 적금은 안 하셨다고 하셨나요? 저는 적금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없었고요. 항상 그냥 자유입출금 예금 있잖아요. 이자 0.23% 주는 거. 그런 거에 그냥 넣어놨었어요. 옛날에 주식할 때야 뭐 CMA 연동된 계좌에 넣어놨지만 저는 그냥 그 금리 뭐 1%, 2% 이자 주는 거 자체를 그냥 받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아예 넣어놓지도 않았었습니다. 현금이 생기면은 통장에 넣어놨고요. 그거를 주식을 사든지 부동산을 사든지 자산 투자에다가 썼었죠. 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CMA에 넣어놓으면 뭐 3%가 붙네, 뭐 2%가 붙네 하는데 그걸 왜 안 넣어놓냐, 멍청하게. 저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현금이 있지만 현금을 다 그냥 자유입출금식 예금에다가 넣어놔요. 그러면 예를 들어 뭐 1억이 있다 치면 1년에 이자로 뭐 한 200만 원 벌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안 넣어놔요. 왜 안 넣어놓냐면 저의 그냥 뭐 고집 같은 거예요. 저는 그 이자를 받기 싫은 거죠. 그냥 이건 저의 그냥 스타일이니까 따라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받으면 좋죠. 돈을 놀릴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그냥 이자 안 나오는 그냥 자유입출금식에 넣어놓고요. 그리고 이거를 내비두면 나한테 이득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걸 어디다 빨리 투자를 해야 되겠다 라고 스스로 저는 다짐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 뭔가 투자를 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생긴다고 할까? 이건 그냥 저의 사견입니다.